안녕하세요, Juniverse입니다. 저는 주변에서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어봤던 것 같아요. 넌 도대체 왜 그렇게 코스를 좋아하는 거야? 그때마다 제 대답은 항상 똑같았습니다. 세일할 때 사면 그 가격대에 그 디자인은 절대 못 찾아. 이번에도 코스 세일을 맞아서 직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컨텐츠에서는 여러분과 쇼핑 목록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washed sweatshirt입니다. 편하게 입기 좋은 sweat으로 매년 인기 있는 스테디셀러예요. 원단은 코튼과 린넨을 혼방해서 사용했고요. 자연스러운 washed 디테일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소매에는 패치 디자인이 있는데 진짜 패치는 아니고 fake입니다. Relax fit 제품으로 S가 97 정도, M이 103 정도예요. 저는 소매 기장을 덮는 길이를 선호하지만 M으로 가면 기장 layered가 어려워져서 S를 선택했어요. 편하게 입기 좋으면서 washed 디테일로 빈티지한 매력이 있는 제품입니다. Washed sweatshirt는 세일에서 26유로에 구매했습니다. 오늘은 구매 목록만 잘 보여드리기 위해 흰 티와 흰 바지를 매치해봤습니다. 흰 티는 쿠어의 21년 SS 제품이고요. 바지는 유니클로의 여성 라인 보이프렌드 진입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padded crop vest입니다. 이 제품은 원래 살 생각이 없었는데 사고 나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어미새 회원님이 추천해줘서 담았는데 애초에 한국 공홈에서 왜 sold out 되었는지 받아보니까 바로 알겠더라고요. 역시 보는 눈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normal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생각보다 어려운 아이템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소재도 recycle fabric을 사용해서 무난합니다. 이번 시즌에 코스 택이 바뀌었는데 지퍼랑 string 마감 부자재까지 quality가 좋아졌어요. 코디도 베스트 자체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따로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흰 반팔에 매치해주기만 해도 멋진 여름 코디가 되거든요. 조금 더 꾸미고 싶다면 집업 점퍼 위에 layered하거나 선글라스를 하나 매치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와 같이 매일 똑같은 아웃핏에 질린 분들에게 소장만으로도 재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미니멀 styling을 조금 더 develop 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세일해서 25유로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신상 출시부터 세일을 기다려온 open collar long-sleeve입니다. 사실은 딱 이 제품 전 시즌까지 아, 코스가 진짜 폼이 다 죽었구나, 이제는 정말 살 옷이 없네 라고 생각했었어요. 한동안 많은 domestic에서 폴로 형태의 long sleeve를 출시했었는데요. 코스는 sleeve 쪽에 촘촘한 rib을 사용하고 카라 밑으로는 부드러운 울 소재로 구성했어요. 옷 자체가 부드러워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구매한 gray 컬러 이외에도 핑크랑 네이비가 있었는데 핑크를 샀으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단품으로도 inner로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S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개인적으로 오픈 카라는 layered하면 조금 답답해 보이는 면이 있어서 inner 없이 입어봤습니다. 카라 사이로 보이는 목걸이가 정말 예뻐 보여요. 이렇게만 입으면 밋밋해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 선글라스를 준비해봤어요. 제니와 젠틀몬스터의 콜라보로 르라는 모델입니다. 제가 구매한 S 사이즈는 97 정도 되는 것 같고요. M은 103 정도입니다. 이 제품은 40유로에 구매했어요. 다음은 정말 설명할 필요가 없는 스모크드 크로스 바디백입니다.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코스의 꿀팁은 여성 카테고리를 찾아보는 겁니다. 저도 상의는 좀 꺼려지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가방이나 바지 같은 경우는 코스의 여성 카테고리에서 찾아보시면 정말 예쁜 아이템을 많이 찾아보실 수 있어요. 이번에 구매한 smoked cross body bag은 남자가 들기에도 충분한 크기와 스트랩 길이를 제공합니다. 원단에 플리츠가 잡힌 디테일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스트랩이 굵게 제작되어서 전혀 feminine하지 않고요. 때문에 남녀 구분 없이 충분히 들고 다닐 수 있는 genderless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이 가방은 정말 손이 많이 가고 있어요. 가격은 53유로 정도입니다. 확실히 이 가격에 이 정도 quality의 가방을 구매할 수 있는 곳은 코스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옷을 구매할 때 지불하는 가격만큼이나 디자인이나 소재, 더욱이 CS를 기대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코스가 대체 불가능한 디자인이나 quality를 보여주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번에 구매한 세일 품목들은 4개 모두 합해서 배대지 비용까지 20만원 안쪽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의미에서 코스는 여러분에게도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